はい、失礼します。
출발!
にじゅうさんばん線の電車は
교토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비가 안 와서 너무 좋아해요.
新横浜です。横浜線と地下鉄線はお乗り換えです。新横浜を出ますと、次は名古屋に停まります。
요코하마 다음에 나고야. 날씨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.
またご飯スイッチお願いします。
날씨가 다시 개었어요. 여러분, 다음 역에서 내립니다. 도착. 우와, 바다가 한눈에 보여. 진짜 힐링된다. 오빠 얼공. 오빠 얼공해도 돼?
안 돼.
맛있겠다. 이건 떡인가? 이거.
응.
이제 이가 시려.
오빠 몇 살인데 이가 시려?
왜 이렇게 시려 이가?
하나도 안 시린데?
망고 딱 먹는 순간 시려서 못 씹겠는데?
그럼 이빨 안 좋은 거야. 진짜.
피곤해서 그런 거 아닐까?
응.
줘봐.
근데 왜 망고 다 먹었어? 이빨 시리다면서? 내 망고는 없는데?
아니, 두 개밖에 안 먹었어. 욕심은 또 많아가지고.
돼지.
혼자 다 먹을라. 줘봐, 나도.
야, 나 지금 한 입 먹었는데. 음.
나도 망고 좀 먹자. <laughs> 망고 어디 갔어?
나 망고 두 개 먹었어.
나 하나 먹었어.
나 두 개밖에 못 먹었어.
내려가고 있습니다.
일본 생활 브이로그. 누구시죠? 스티커인가? 스티커를 만들 수 있나?
카페에 들려서 음식을 먹겠습니다.
나는 홍차, 나는 와인. 음, view 너무 좋다. 오는 데만 몇 시간이 걸린 거야, 여기? 응.
제이알 티켓 두 시간.
응.
먹는 시간 빼고 한 네 시간?
그니까. 하늘이 에메랄드 빛이야.
음. 어. 먹고 이거 밖에 나갔다 와야겠다.
응.
오빠 와인 들고 한 컷 찰칵. 원래는 저 다리가 갈라지는데 오늘은 공사 중이어서 못 본다고 하네요. 여기는 포도가 유명한가 봐요. 짠! 객실입니다. 짠! 다다미로 되어 있고 침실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오래된 호텔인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 있답니다.
동생 그 여자 그거 누구야? 그 그거 좀 있어.
아, 개운해. 커피 말리기 귀찮아. 지금 여기서 저녁을 먹을지 호텔에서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.
화이트 와인이 아닌가? 지- 아, 자연파네. 시즌파 와인.
그릇이 너무 예뻐. 잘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겠다. 음, 너무 맛있어.
오래 걸린 이유가 있었어. 푹, 푹 익혀서 먹는.
그니까. 한 이십 분은 기다린 것 같아.
됐다.
뜨거워? 뜨거울 것 같아.
어? 안 좋아하는데?
음, 여기 오길 잘했다. 맛있다. 음.
그릇이 진짜 하나같이 다 예뻐요. 맛있는 저녁이었다.
팬케이크에 버터를 발라?
그럼 어떡해?
잼 발라야지.
나는 다 바를 거야. 다 발라야 맛있어. 비 온다 그래놓고 완전 쨍쨍해. 오빠 튜브 빌릴래?
튜브를 왜 빌려?
와, 바다 너무 예쁘다. 반짝반짝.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짠. 맛있어.